아, 종류가 너무 많은데? 모니터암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목 건강 때문에 써야 되는 건 아는데 대체 뭘 사야 할까? 누구는 브랜드 이름을 얘기해주기도 하고 누구는 제품명을 얘기해주기도 하지만 정작 타입별로 무슨 차이가 있는지, 내가 쓰면 어떤 것이 좋은지 입문자 입장에서는 혼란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뭐가 다른 거지? 차이는 있는 것 같은데 무슨 기준일까? 결국 내 상황보다는 가격이나 후기 따라 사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나중에 다시 사게 되는 이중지출을 줄이는 걸 목표로 모니터암을 어떤 브랜드가 좋다가 아니라 거치 방식 기준으로 정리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아, 나는 이 타입이구나, 이 정도 감은 잡고 가실 수 있게요. 검색창에 모니터암이라고 검색을 하면 다양한 형태들의 모니터암이 눈에 띕니다. 근데 이 넓은 것뿐이지 사실 크게 보면 대부분 두 가지 타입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Variation.
관절형과 기둥형입니다. 기둥, 폴형은 책상에 기둥을 하나 세워두고 그 기둥을 기준으로 모니터를 우뚝 거는 방식입니다. 관절형은 팔처럼 생긴 관절이 여러 개 있고 그 관절을 접었다 폈다 하면서 모니터를 조절하는 방식이에요. 다만 요즘은 기둥에다 하나의 관절을 연결해서 모니터 높이는 고정하고 방향을 챙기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메인이 기둥이기 때문에 폴형으로 불리고 있긴 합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은 사용자의 방식에 따라 선호하는 게 좀 달라요. 자세한 얘기는 좀 더 뒤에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럼 먼저 폴형 모니터암부터 얘기해볼게요. 기둥형 모니터암의 가장 큰 특징은 구조가 굉장히 단순하다는 점입니다. 책상에 기둥 하나를 세워두고 그 기둥을 기준으로 모니터 높이와 위치를 잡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폴형은 모니터 높이를 맞추고 각도를 살짝 조정한 다음 그 상태로 쭉 사용하는 거죠. 키보드를 칠 때 책상에 진동이 전달되는 환경에서는 구조가 단순한 폴형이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설치할 때 몇 가지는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기둥 위치예요. 폴형은 기둥이 곧 기준점이기 때문에 처음에 어디에 설치하느냐에 따라 모니터의 위치 범위가 거의 결정됩니다. 두 번째는 높이 조절 방식입니다. 폴형 중 높이를 바꾸려면 브라켓을 풀고 다시 조여야 하는 제품도 있어요. 자주 높이를 바꾸실 분들이라면 이 부분은 생각보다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기둥형 모니터암은 모니터를 자주 움직이지 않고 한 번 맞춘 세팅을 오래 유지하고 안정감을 중요하게 보는 분들께 잘 맞는 구조라고 볼 수 있어요. 절대적인 게 아닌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모니터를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이고 싶거나 상황에 따라 위치를 바꾸는 일이 잦다면 이 구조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본 폴형이 한 번 맞추고 고정해서 쓰는 구조였다면 관절형은 모니터를 움직이는 걸 전제로 만들어진 구조예요. 팔처럼 생긴 관절이 여러 개 달려있고 그 관절을 접었다 폈다 하면서 모니터를 앞으로 당기거나 뒤로 밀거나 좌우로 옮기고 각도를 크게 바꾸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관절형을 처음 쓰면 대부분 이런 느낌을 받아요. 야, 이거 진짜 자유롭다! 이 자유도가 관절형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화면을 얼굴 쪽으로 바짝 당겨서 쓰거나 쉴 때는 멀리 두거나 몸을 기대거나 자세를 바꿔도 그때그때 맞춰서 조절할 수 있어요. 전 가끔 의자에 누워서도 씁니다. 특히 모니터 위치를 자주 바꾸는 분들에겐 이 구조가 굉장히 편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만 이 자유도에는 같이 생각해야 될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책상 상태입니다. 관절형은 구조상 팔이 앞으로 뻗어나가는 형태다 보니까 같은 책상 조건이라면 폴형보다 책상의 흔들림의 영향을 조금 더 크게 받는 편이에요. 책상이 얇거나 고정이 약한 경우에는 이 부분이 더 체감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니터 무게예요. 관절형 일반적으로 가스 스프링 타입이 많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모니터 무게가 제품이 권장하는 범위에 맞아야 조절감이 좋습니다. 너무 가벼워도 튕기고 너무 무거워도 처지면서 아, 생각보다 불편한데 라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관절형은 아무 조건 없이 쓰기보다는 책상이 어느 정도 탄탄하고 모니터 무게가 맞고 위치 조절을 자주 활용하는 경우에 가장 만족도가 높아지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줄 요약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폴형은 기둥에 걸어두는 구조라 높이 조절은 되지만 이동 범위는 작다. 관절형은 관절 구조라 앞, 뒤, 좌우 모니터를 옮길 수 있다. 그래서 고정을 해서 쓰면 폴형, 자주 움직이면 관절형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제가 저 앞에서 사용자 선호에 따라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내 책상 배치에 따라, 모니터 배치에 따라 고르는 방법이 다르기도 한데요. 첫 번째로는 책상이 벽에 딱 붙어있는 구조입니다. 책상이 벽에 붙어있으면 모니터를 뒤로 빼거나 크게 움직일 공간이 거의 없죠. 이런 환경에서는 관절형의 앞뒤 이동 장점이 제대로 활용되기 어렵습니다. 벽이랑 관절이 닿아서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는 폴형 모니터암이 더 잘 맞는 경우가 많아요. 폴형으로 이렇게 해두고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제품으로 이동성까지 챙겨주는 폴 타입도 있어요. 두 번째는 책상이 벽에서 떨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관절형 모니터의 장점이 그대로 살아납니다. 벽에 부딪히는 구간이 없어서 모니터 거리 조절도 쉽습니다. 그래서 책상이 벽에 붙어있지 않다면 관절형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관절형을 책상 옆에서 걸어서 사용하시는 경우도 많으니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모니터 배치에 따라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모니터를 하나만 쓴다면 선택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위치를 거의 안 바꾸면 폴형, 자주 당겨 쓰거나 옮기면 관절형, 공간이나 사용 습관만 보면 돼요. 싱글 모니터에서는 둘 중 뭐를 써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영향을 받는 건 듀얼의 경우에요. 모니터를 위아래로 쌓아 쓰는 경우에는 폴형이 잘 맞는 경우가 많아요. 기둥을 기준으로 위아래 위치를 잡기가 쉽고 배치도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상하 배치는 모니터 위치를 자주 바꾸는 경우가 적어서 폴형 구조가 가장 잘 맞습니다. 물론 모니터 사이즈나 크기가 다르게 되면 모니터끼리의 틈이 거슬릴 순 있어요. 모니터를 왼쪽 오른쪽 나눠 쓰는 경우에는 관절형이 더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각 모니터가 거리 조절, 각도 맞추기, 한쪽만 당겨쓰기 이런 게 필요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좌우 듀얼 모니터 환경에서는 관절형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하면 싱글 모니터의 경우 사용 습관에 따라 다르고 상하 구조시라면 폴형을 추천드리고 좌우신 경우에는 관절형이 활용도가 높을 것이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대부분은 아, 나는 이런 타입을 써야겠구나 하는 감이 잡히셨을 거예요. 근데 이런 생각도 들어요. 난 둘 다 쓰고 싶은데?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모듈식 모니터암인데요. 내가 사용하는 습관, 환경에 맞춰서 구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폴 형태인데 폴에다 허브를 끼워주고 원터치로 잠금! 암과 헤드를 끼워서 위아래로 또는 옆으로 자유롭게 쌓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모니터를 하나만 쓰실 때는 하나만 딱! 이렇게 원하는 세팅이 가능합니다. 사용해보시고 괜찮아서 더 사고 싶을 때 해당 브랜드에서 필요한 부품만 추가하시면 되니까 신뢰와 편함 두 가지를 챙기실 수 있는 거죠. 모듈형의 특장점은 처음부터 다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 환경이 바뀌어도 구성을 추가 혹은 마이너스로 진행하면 됩니다. 물론 비교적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modular 사이에서 가성비 제품을 제가 쓰고 있거든요. 만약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제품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 종류와 환경에 맞춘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추천드렸습니다. 모니터암은 비싼 걸 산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남들이 좋다 하는 걸 따라 산다고 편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폴이든 암이든 내 사용 방식에 맞는 것을 구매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떤 선택지가 더 좋을까 궁금하시거나 제 정보에 대한 보강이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도움되는 데스크테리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딥워크였습니다.